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희입니다. 여기는 후쿠오카고요. 제가 호기롭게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장면도 찍지 못했어요. 하, 어디부터 말해야 돼? 어, 아, 사실은 제가 겟레디를 한번 찍었어요. 찍었는데요. 갑자기 시간이 나갈 시간이 <laughs> 돼가지고 막 급하게 나가느라 마무리를 못 찍은 상태로 오늘이 됐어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요. <laughs> 둘째 날 겟레디 찍은 거는 유카타도 입고 나름 수다도 많이 떨고 찍었어요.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잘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쉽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일본에 오기 전부터 오고 나서도 정말 일이 많았어요. 일단은 일본에 오기 전, 아, 며칠 전이었지? 우리 숙소 취소된 거 며칠 전인지 기억나, 완호?
거의 일주일 전이었어.
한 일주일 전쯤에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약한 숙소에서 취소하라고 통보 연락이 온 거예요. 저의 일정은 총 삼 박 사 일이었는데 첫 일 박은 유후인 료칸에서 보내고 나머지는 후쿠오카 호텔에서 보내는 거였거든요. 아, 태풍 피해라는데 어떡해요. 왜 취소하라는데 어떡해요. 닥치, 닥치고 취소. 취소하고 급하게 알아보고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가격을 내고 다른 료칸에 예약을 했거든요. 거기는 괜찮았어. 왜냐면 우리가 원래 예약했던 료칸은 조식, 석식 제공이 안 되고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었고 료칸 치고. 근데 새로 예약한 료칸은 조식, 석식 다 제공되고 가격은 좀 있지만 어쨌든 럭키비키라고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수준으로 넘어갈 수 있었거든요. 비행기 타는 당일이 되었어요. 공항에 도착했어요. 좀 일찍 왔죠. 왜냐면 그 전날 웹 체크인을 하려고 했는데 체크인이 안 되대요. 그래서 왜 안 되나 하고 검색을 좀 해보니까 동명이인이 있으면 체크인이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남자친구 이름은 흔한 이름이 아니어서 어, 내 이름이랑 똑같은 사람이 있나 보다. 가서 하자. 좀 일찍 가자 하고 <laughs> 원래 일정보다 조금 더 일찍 움직여서 공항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타려고 했던 항공기에 문제가 생겨서 한 삼십 분만 있다가 와달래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이제 옆에 있는 파리바게트에서 빵 먹으면서 신나게 사진 찍고 띵가띵가 놀고 있다가 제가 예약한 사이트가 트립닷컴인데 트립닷컴에서 알림이 뜨고 전화가 오고 난리가 온 거예요. 여러분 어플에서 전화 받아보셨어요? 그 에이아이 목소리로 유수빈님이 탑승하실 뭐 항공기 편에 문제가 발생하여 한 시간 사십 분 지연되었습니다. 동의하시면 일 번, 취소 및 변경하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일 번 눌러야지 어떡할 거야. 그리고 이제 삐용삐용 이멀전시, 이멀전시. 왜냐면 우리 도착할 시간에 맞춰서 유후인 들어가는 버스도 다 예약해놨거든요. 버스를 취소하려고 하는데 그 취소가 안 돼. 그 하이웨이 버스 예약 사이트 만드신 분 그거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게 또 예약 사이트가 일본어로 돼 있어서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서 하면은 그게 제대로 작동이 안 돼요. 그거 굉장히 수많은 블로거분들이 이거 한국어로 하면 안 된다라는 후기를 많이 올리셨는데 왜 개선이 안 될까요? 결국 취소가 안 돼서 저희는 돈을 내지도 않고 그 좌석을 맡아놓은 어글리 코리안이 되었거든요. 취소를 진짜 한 네다섯 번 시도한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시간 맞춰 타고 가고 싶었던 일정의 버스는 다 매진이 돼가지고 그거는 한 달 전에 예약하는 거예요. 아 정말. 비행기 내려서 또 좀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뜨는 상황이 됐고 유후인에서 후쿠오카로 가는 날 일정도 좀 꼬여버린 거예요. 유후인 숙소 체크아웃 시간이랑 후쿠오카 가는 버스 시간이랑 떠버려가지고 다 매진돼서 없으니까. 하, 절망 절망. 이것저것 되게 정신이 없는 스타트였어요. 저희가 새로 예약한 그 료칸 체크인이 세 시거든요. 유후인 역에 다섯 시 반인가 다섯 시까지 픽업을 나와주시는데 저희가 여섯 시 넘어서 도착을 한 거예요. 근데 다행히 감사하게도 데리러 나와주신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이미 다 다른 룸들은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장님이신지 모르겠어요. 총관리자분? 영어를 굉장히 잘하세요. 저랑 제 남자친구는 speaking은 약하지만 리스닝이 굉장히 강하고요. <laughs> 이것저것 되게 또박또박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안내해 주시는데 조금 화가 나신 것 같았어요. 다들 유카타로 갈아입고 저녁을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시간이 없으니까요. 짐만 놓고 빨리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Quickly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Yes, I'm sorry 이렇게 계속 쭈글쭈글. 아, 모기에 굉장히 많이 물렸어요. 제가 두드러기 피부라서 지금 모기인지 두드러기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 아마 구십구 퍼센트 모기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간지러워요. 뭐 그래가지고 여차저차 되게 어지럽고 힘든 첫날이었는데 료칸에 갔는데 완전 완전 천국.
안에 뭐가 안 보여.
제가 영상을 몇 개 찍어놓긴 했거든요. 몇 개 보여드릴게요. 밥 먹으러 가는 길도 그냥 허투루 해놓지 않았어요. 기분 좋게 걸을 수 있게 해놨고요. 저녁에는 코스로 나오고요. 가이세키라고 하더라고요. 식폭행이에요. 배 터져 죽어요. 아침에는 정식으로 나와요. 간만에 엄청 미친 듯이 든든한 집밥을 먹은 느낌이었어요. 진짜 진짜 좋았어요. 온천도 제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적응되니까 하, 찜질하는 것 마냥 좋더라고요. 다음에 또 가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다음 여행은 한 곳에만 있고 싶어요. 아, 한 곳에서 일정을 잘 짜면 괜찮지 않을까요? 아, 근데 유후인에서 할 게 그렇게 마땅치 않아 보이긴 해. 왜냐면 유후인은 시내? 역 근처에도 다섯 시면 다 닫아요. 온천하면서 원래 치즈케이크랑 푸딩 먹으려고 했었는데 가니까 다 닫아가지고 다음날 그냥 포장해서 후쿠오카에서 먹었어요.
애초에 좀 아침에 출발했으면 괜찮았을까? 비행기표를 좀 오전으로 끊었으면 괜찮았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진짜 이렇게 꼬리를 물면은요, 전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요. 제가 진짜 파워 J잖아요. 근데 이번 여행 진짜 계획을 거의 안 세웠거든요. 저는 계획형 J가 아니에요. 전 통제형 J입니다. 계획이 틀어졌을 때 답답함을 느끼는 J가 아니라 예를 들어 어떤 물건을 여기에 넣기로 했는데 갑자기 다른 데다 넣고 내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변경되면 그것에 미치는 J입니다. 정확히 설명을 못하겠네. 오늘 눈화장부터 할래요. 맨날 할 말 다 떨어져서 눈화장할 때 재미없는 말 하니까. 에스쁘아에서 보내주신 팔레트 가져왔어요. 그리고 유후인에서 후쿠오카 넘어오고 나서는 진짜 거의 다 수월했던 게 어딜 가도 짧은 단어 형태의 영어 <laughs> 정도면 다 소통이 가능하고 어딜 가도 한국어로 다 설명이 돼 있어요. 여기 호텔 데스크에서도 제가 뭐 물어보고 싶어서 나왔는데 일본어로 말 거시길래 제가 아 이렇게 하니까 아 한국 분이세요? 이러시더라고요. 아, 한국어가 엄청 유창하시더라고요. 일본어는 그냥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 있지. 음, 또 뭐 자주 쓴 거 뭐 있을까? ごちそうさまでした. <laughs> 이런 거 말고는 회화를 한 적은 없어요. 할 줄 모르니까요. 분리하면 영어를 말했어요. 서로 잘 못하니까 할 수 있는 것만 하거든요. 지금 입고 있는 멜빵도 어제 캐널시티에서 샀나? 아, 어? 어. 이제 좀 적응되고 긴장도 풀리고 하니까 쇼핑도 막 하고 싶어가지고 조그만한 피규어들도 좀 사고 좋았어요. 제가 사실 외국 여행을 그렇게 제대로 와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매우 의미 있는 여행이었어요. 이제 내일 모레 출근하면 돼요. <laughs> 에바임. 제 남자친구, 응?
응. 나 내일 출근해.
그니까 제 남자친구 내일 출근해요. 에바 아니야? 월차 없어?
모아서 여행 온 거잖아.
하, 속상하다. 누가 여행 와서 다음날 출근을 합니까? 예?
그래.
우리 우동 먹으러 가기로 했지.
응.
뭐였더라?
에비스야.
에비스야?
응.
친한 동생이 거기 꼭 가라 그래가지고. 근데 에비스야가 마지막 끼니겠지?
그럴 것 같아.
음, 그럼 이제 푸딩은 못 먹어?
편의점에서 사면 먹을 수 있지?
편의점? 일본 만화에서 푸딩을 그렇게 먹고 내 푸딩 어디 갔어? 냉장고에 있던 내 푸딩! 이거 왜 그렇게 하나 했더니 맛있어요, 푸딩이. 제가 여기 와가지고 푸딩 푸딩 계속 노래를 불렀어요. 푸딩에 중독돼 버렸어요. 가서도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메이크업 하는 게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고요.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나 모기 진짜 많이 물렸어. 이거 좀 봐.
응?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물렸어.
그게 맞아, 그거? 그, 그럴 수가 있나?
다섯 개는 모기가 확실해.
오른팔만?
어, 나 오른팔이 밖에 나와 있었나 봐. 왼팔은 깨끗해. <laughs>
이거 한 번도 안 물린 것 같은데.
부럽다.
그럼 뭔가 잘못한 거 아니야?
아, 나는 이불 속에 있었나 보지. 치사하게. 나만 물렸어.
치사하게.
<laughs> 왜 나만 물리게 해? <laughs> 배고파.
이거 봐?
응. 배 안 고파?
아직 자고 있어.
일어나, 용사여. 나 진짜 무서운 꿈 꿨다?
뭐?
약간 그거 있잖아. 배틀로얄.
어.
그런 꿈 꿨는데 마지막에 내가 어떤 사람, 어떤 여자애가 밥 먹는, 밥 먹고 있는데 내가 옆에서 염색약을 버린 거야.
응.
우리 여기 화장실에 여기서 염색하지 마세요 써있는 거 알아?
음.
세수하다 보면 여기 앞에 문구 보이거든? 알아?
몰라.
그런 거 잘 보잖아, 너.
염색약을 버렸다고?
어떤 여자애가 급식판 있지?
응.
그거 해, 해가지고 스탠드 같은 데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그 옆에 이렇게 수돗물 할 수 있는 데가 있었어. 그 옆에다가 염색약을 이렇게 버렸다? 빨간색 염색약이었어.
응.
근데 조금 있다가 내가 거기 있는 거 뭐 가지러 나왔는데 <laughs> 외국어로 말한 것 같은데 나한테? 야, 너 아까 여기다가 염색약 버렸지? 그래서 응, 그러니까 너 내가 상처 내줄까? 이러면서 막 갑자기 칼 꺼내면서 나한테 그랬어.
무슨 꿈이야 대체?
무서운 꿈이야. 걔가 약간 살인마 같은 애였어.
저기 옆에서 염색약을 버린 것부터 좀 마상이 가긴 한다.
왜냐면 여기 화장실을 염색하면 안 되니까.
아,
일리가 있지.
어,
맞다. 저는 일본에서 노래방도 갔어요. 일본 노래방 가보신 분 계신가요? 거기는 저희 한 시간 할게요 이렇게 하면요. 그러면 열두 시까지 여기로 나오세요 이렇게 정해주더라고요. 한국 노래도 되게 많아요. 저희 노래방에도 일본 노래가 많은가요? 근데 옆방에서 계속 한국 노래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국인이 있나 보다 했는데 어쩌다 듣게 됐는데 발음이 되게 <laughs> 한국 사람 같지가 않더라고요. 일본 분이 한국 노래를 부르시는 것 같았어요. 신기했어요. 아, 사실은요, 여러분이랑 수다 떨고 싶어서 키긴 했는데요. 메이크업하기 되게 귀찮아요. 근데 오늘 나 이렇게 보면 쪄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시를 입어야 될 것 같아.
삼십이 도야.
삼십이 도야 지금?
응.
너무한 거 아닌가? 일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이라인은 안 그릴 거예요. 눈 밑에 펄 할 거고요. 약간 여러분도 안전빵 화, 안전, 안전빵 화장 있지 않아요? 저는 막 해도 망하지 않는 안전빵, 안전빵 웃어? 왜 이렇게 어렵냐 발음? 해봐.
안전방 화장.
잘하네. 출근할 때도 안전빵 화장 잘하네. 그럼 하기 싫거나 급할 때나 그럴 때도 안전빵 화장이 있어요. 왕밤빵. 유카타 입고 겟레디 찍은 날 안전빵 화장을 했어야 되는데 속눈썹 붙이는 바람에 속눈썹 붙이다가 카메라 껐거든요. <laughs> 일어났는데 온몸에 알이 배겼어요. 엄청 걸어다녔거든요. 우리 몇 킬로 걸었을까? 우리 하루에 사십 분은 걷지 않았을까?
사십 분? 더 걸었지?
한 시간? 한 시간 반?
하루에?
응.
엄청 많이 걸었을걸?
그건 나도 알아. 수치?
수... <laughs> 수치화하고 싶을 뿐이야.
그야. 하고 싶어. 내가 구글맵을 켜가지고
됐어.
한 시간은 적어도 걸었지.
그치? 한 시간 조금 부족하, 한 시간으로는 부족하지, 우리가. 아, 온몸이 쑤셔.
허리 뻐근하고 목 뻐근하고.
아, 목, 오늘은 목, 나도 목, 나도 조금 목이 뻐근해. <laughs>
그래.
그러면 눈썹 그리는 거 지루하니까 나시로 갈아입고 눈썹 그리고 올게요. 아니, 여기 와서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지금 얼굴 거의 찹쌀떡 라지 사이즈인데 첫날은 코스 요리 말고는 뭘 많이 먹진 못했고 코스를 많이 먹었고 뭔 말이야. 둘째 날부터 진짜 식폭행, 셀프 식폭행의 시작이었는데 둘째 날 일단 네 끼를 먹었고요. 천하장사야? 그리고 어제가 셋째 날이었지. 어제도 세 끼 먹은 것 같은데 따져보면 네 끼인 것 같기도 하고 미친 것 같아요. 뭐. 근데 지금 배가 고프다는 게 좀 수치스러워요. 배가 너무 고파요. 밥을 주세요. 이제 마스카라하고 립 바르면 끝이에요. 유후인 숙소에서 후쿠오카로 옮기는 날 <laughs> 겟레디 찍고 급하게 마무리 못하고 나왔다 했잖아요. 그때 막 급하게 짐을 챙기는데 제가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으니까 남자친구가 짐을 막 챙겨줬어요. 남자친구가 저한테 이거 향수 뿌릴 거야? 이래서 아, 나 그거 뿌릴 거야 이렇게 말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러면 백팩에 넣을게 라고 했는데 <laughs> 숙소에서 <laughs> 유후인 역까지 태워다 주셨어요. 그래서 내려서 나 향수 좀 줘 했는데 향수? 우다다다 우다다다다다 했는데 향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숙소에 전화해서 제 짧은 영어로 방금 체크아웃한 삼백칠 호인데요. 거기에 제 향수가 있나요? 응, 가지고 있다. 삼십 분 있다 나오겠다. 그러셔서 아니요, 제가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택시 왕복 이만 원! 그래서 남자친구 저랑 약간 딴 데 보고 이런 상태로 살짝 있었지만 싸우지 않았어요. 여행 와서 싸우면 너무 힘들잖아요. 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향수도 잘 챙기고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잘 나게, 나, 나가보겠다 이 소리예요. 또 짧은 영어로 물건을 찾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원래 오늘 체크아웃 열한 시인데요. 저희 비행기가 여섯 시라서 시간이 너무 뜰 것 같아가지고 두 시간 연장했어요. 돈 내고. 그래서 천천히 할 거예요. 마스카라 할 거예요. 하지만 배가 고파서 천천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에비스야가 여기서 멀다 했나?
십오 분?
진짜로?
고난과 역경이 예상되네. 이 더위에 캐리어 끌고 십오 분? 택시를 타야 되나? <laughs> 여행 와서 계속 입술 수정하는 거 짜증나니까 안 지워지는 걸로 가져왔어요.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립을 많이 수정하지 못한다 하면 이거 완전 강추해요. 제가 예전부터 엄청 많이 추천했던 틴트예요. 좋았어. 입술이 딱 붙었어 지금. 그리고 이것도 에스쁘아에서 보내주신 거. 이거는 제가 단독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매트리 바르고서 톡톡톡 위에 발라보니까 저한테 잘 맞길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머리하고 인사하러 올게요. 네. 짠! 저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 와우, 눈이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렌즈를 안 끼려고 합니다. 이렇게 반묶음 오랜만에 해봤어요. 그럼 저는 이제 한국으로 떠나볼게요. 우동 맛집 가서 우동도 먹고 그러고 가볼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한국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